네, 저는 전주 지역 그 경현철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그 에코매니저 어, 천리길 해설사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서 평소 자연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평소 생태를 생각하고 또 평소 어, 여러 그 산이나 들이나 길을 생각한 개인적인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또 새로운 각도로 많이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. 제 자신이 생각했을 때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 그런 어, 교육의 좋은 어, 효과로 제가 이제 무장이 된다면 앞으로 좋은 많은 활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꾸준함이죠. 아, 이제 성실하고 꾸준하게 활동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려면 제가 시간 싸움에서 또 이겨야 하고요. 또 게으름 피우지 말아야 하고요. 또 지치지 말아야 하고요. 항상 어, 성실하게 꾸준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